아 근데 나 다음부터 나 게임 나
후원하였습니다. 이 사람
폰에서 빙송 안 킨 거.
게임 피디 하려 그랬단 말이야.
이딴 대단하다.
아니 나 게임 방송 하려 그랬는데 이 뭐야, 오늘 게임 두 판 하고 이거 승급전 다 지고 영승 팔 패로 끝났어요 오늘 승급전.
논사랑 벗고 빨고 님이 열 개를 후원하였습니다. 링크 때문에 실망했음.
제가 그거
오늘 영승 팔 패로 끝났어요 승급전. 저 여러분 게임 피디니까 여러분 앞으로 게임할 때 즐겨찾기 하시고 게임 많이 보러 와주세요.
다음 파플레이어 님이 열 개를 후원하였습니다. 다음 방송은 엄준식한테 꼭 허락 받고 하세요 흐흐.
어우, 감사합니다. 준식이 성님 그 방송 키시면 물어볼게요. 아, 나 게임해야 되는데 이게 말해야 돼가지고, 아, 나, 아, 잠깐만. 조금만 단전호흡 십 초만 할게요. 아, 됐다.
동탄 키스방 실장님이 열 개를 후원하였습니다. 여자 목소리 내시면 스카우트하겠습니다.
오케이. 동탄 키스방 실장님, 치민이 방에서 자주 봤습니다, 성님. 잘 부탁드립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쌍소멸님이 열 개를 후원하였습니다. 이분 꿀탱탱 느낌 심하게 있네.
꿀탱탱 꿀탱탱 그 리본 잘하는 사람 저 알고 있습니다. 여러 성님, 저 껌이 없어가지고 껌 대신 꼬치 드리겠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아, 여러분 할 때 많이 들어와 주세요. 제가 일주일에, 예, 제가 근무 일지가 어떻게 되냐면, 이제 오늘이 잘 보세요. 오늘이 지금 삼십일 일입니다. 열두 시가 지나서 이제 오, 이 수요일 날은 연차를 써서 오늘 제가 쉬었고, 삼십 일 원래 이날부터 근무예요. 월, 화 쉬고 삼십, 삼십일, 일, 이, 삼, 사, 오까지 일하고 다음 주는 육, 칠 쉬고 팔 일날 저녁에 출근합니다. 제가 이때
동탄 키스방 실장님이 열 개를 후원하였습니다.
쉴 때, 아, 감사합니다.
아니 골몬 방송 보러 왔는데 대형 신인 하나 와있네.
감사합니다. 대영신이 인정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원래 오늘 치민이가 방송 해봤자 얼마 안 볼 거라고 했었는데 이거 캡처해가지고 캡처해놨으니까 이따가 치민이한테 보내면서 놀릴게요. 아, 정말 감사합니다. 그 우물이 뭐야? 우물 노잼? 우물 안 할게요. 뭐예요, 우물? 제가 건희입니다. 예, 제가 건희예요. 아, 그리고 여러분, 치민이 자, 자, 뭐야, 풀친 어떻게 만들어요, 여러분? 풀친 어떻게 만들어요? 풀친 지금 만들게. 풀친 어떻게 만드는지만 알려줘요. 잠깐만.
카카오톡, 아, 카카오티비 플러스 친구 만들기. 아, 루키가 돼야 돼?
품벗는 님이 열 개를 후원하였습니다. 건이 루키 달기 대 가구일 루키 달기 뭐가 더 빠르냐 크크크.
아, 치민이 그거 뭐 루키 안 된다며. 치민이 전화해보라고? 아, 근데 이 방송 내 방송인데 이 치민이 너무 팔아먹으면은 치민이가 제가 못 큰다 그랬어요. 자기 팔아먹지 말라 그랬어요. 이 새끼 잘걸. 그리고 여보세요?
아, 뒤질래?
왜?
몇 시야?
한 시 반이지.
옆에서 자꾸 기침하는 사람님이 열 개를 후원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정보가고 일은 매일매일 방송하고 있다.
한 시 반이지. 미안해. 아, 끊었어요. 친구로서 조금 선을 넘은 것 같아요. 미안하다, 치민아.
동탄 피씨방 실장님이 열 개를 후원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프사 좀 바꾸라 해라 저 씹덕새기.
저 친구 저거 일 년 넘게 쓰고 있어요. 이거는 어, 솔직히 말하면 절교까지는 아니고 제가 이제 성규, 아, 감사합니다.
품벗는 님이 열 개를 후원하였습니다.
이 링크 틀어드리겠습니다.
링크.
아,
아, 씨발.
김정균 개새끼가
김정균 개새끼가
얼마나 족같은 새끼냐면
얼마나 족같은 새끼냐면
나한테 피씨방도
나한테 피씨방비도
안 줬어.
안 줬어, 이 개새끼가.
개새끼가. 내가 어?
개새끼가 내가 어?
어? 김정균이 씨발
김정균 김정균이 키, 개새끼
에스케이티 테스트 봐가지고 내가 존나 잘했단 말이야.
테스트 봐가지고 내가 존나 잘했단 말이야.
아, 존나 잘했어 내가.
존나 잘했어 내가.
내가 씨발
내가 씨발 뱅기도 씨발 이기고
뱅기도 씨발 이기고 다 이겨가지고 테스트 봐갖고 에스크로 아 그래도 엄마가 나 에서 에스케이티 내가 된 줄 알았어.
다 이겨가지고 테스트. 맞아, 이거 풀 쓰는 게 웃겨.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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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다가 될 줄 알았어.
그래서 엄마한테 나, 나 에스케이티 그거 간다고 씨발 플래시 썼다.
그래서 엄마한테 나 나 씨발 플래시, 아 이거 안 된다. 플래시 안 돼, 안 돼.
<laughs> 플래시 썼어 플래시 씨발 뭐야 이거.
<clears throat> 마음이 많이 아파요. 치민이가 이제 에스케이 떨어지고 초반에 이제 저한테 울면서 전화를 많이 했어요. 술 먹고. 그때가 언제야? 벌써 육 년이 됐네요. 이제 저한테 전화해가지고 건이 나 너, 너무 힘들다고 자살하고 싶다고.
요즘에 진짜 술 먹고 자살할 생각을 많이 한다고 저한테 많이 그랬어요.
동탄 피스방 실장님이 열 개를 후원하였습니다. 건이 아무래도 지민이 오래 못 볼 것 같은데?
네, 치민이랑 저는 서로 못할 짓 너무 많이 하기 때문에.